이번 코스는 여기서 주행을 해볼 거예요.
오, 우와! 뭐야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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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수 있습니다.
또 운전해서 가야 되네.
네, 저희 그 A조 M택시 방금 타고 오신 분 이제 오프로드 택시 타러 예.
M5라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오프로드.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아, 오프로드 주. 와, 이거 끝나지 않군. 좋습니다. 바로 오프로드 타러 가보겠습니다.
오프로드 택시는 X5로 진행이 될 거고요.
네. X5. 이번에 제가 조수석 타봐도 될까요? 이번에 제가 조수석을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X5.
저기 M5 가고.
차량 탑승해 주시면 벨트부터 착용해 주시면 돼요. 네, 준비되셨으면 바로 출발할게요.
네.
저는 오늘 오프로드 택시 주행 도와드릴 최우빈 인스트럭터고요. 저희 오프로드 택시는 BMW driving 센터 내에 있는 오프로드 코스에서 진행이 될 거예요. 거기서 이 X5 차량 같이 타보시면서 X5의 오프로드 주행 성능 확실하게 느껴보실 겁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이번 코스도 핫코스로 가격할까요?
오, 와. 우와, 우와.
막 속도가 빠르진 않을 거예요.
우와! 대박.
이제 첫 번째 장애물인 twister부터 한번 지나가 볼게요. 이제 오프로드 주행을 위해선 차고가 높아져 있어야겠죠.
네.
지금 지상고를 높여놓은 상태고요. 제가 에어 서스펜션 높이를 최대로 올려서 이제 여기 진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측에 있는 반사경 한번 보시겠어요? 여기 보면 차량 뒷바퀴가 헛돌고 있습니다.
오, 네네.
좀 구덩이 빠졌죠?
네.
근데 빠져나오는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가속 페달 밟고 유지만 해주시면 차가 알아서 미끄러지는 바퀴는 잡아주고, 네, 다른 바퀴들로 구동력을 보내주는 겁니다.
다른 바퀴에 힘을 더, 맞아요.
맞습니다. 이게 BMW 전자식 사륜구동 xDrive입니다.
맞습니다.
이 X5는 여기 Xview 화면에서 실시간으로 구동 배분을 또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오.
아, 이 차 축도 지금 움직이게 보이는 거예요?
네, 맞아요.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와.
운전대 얼마나 돌렸는지도 이렇게 다 보이고 실시간으로. 그리고 브레이크 밟으면 이렇게 브레이크 등도 들어와요. 이 인포테인먼트 화면에서 이 live vehicle 기능 들어가면 여기 들어가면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 다음은 이제 우리 바위길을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바위길에서는 차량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의 장점을 느껴보실 수가 있어요. 원래 기존에 유압식 파워 스티어링 장착된 차량들은 이런 구간에서 운전대가 굉장히 막 요동치고 강하게 잡아주고 했어야 되는데 이 차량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네.
모터가 제어해주기 때문에 그냥 부드럽게 조작하실 수 있어요.
오.
그 다음은 저기 앞에 보이는 통나무길 통과하면서 차량의 승차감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특히 지금 타고 계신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 들어간 모델이랑 차체로 올라오는 이런 충격이나 진동을 굉장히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뒷좌석은 조금 더 <laughs> 불편하실 수는 있어요.
아.
앞좌석이 상대적으로 조금 더 편합니다. 이제부터는 차량 주행 성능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3연로 코스 들어가 볼 거예요. 이제 왼쪽 바퀴를 이 벽면에 올려놓고 주행을 할 겁니다. 여기 보시면 실시간으로 몇 도 정도 기울었는지 보이실 거예요.
18도. 거의 18도까지.
그쵸?
와.
이번에는 더 많이 기울어질 거예요.
우와!
우와!
지금 몇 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지 보이시죠?
30도요. 우와!
근데 이게 사실 X5한테는 되게 여유 있는 상태예요. 이 차량은 제원상으로 41도까지 기울어져도 문제없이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번엔 대각선 두 바퀴만 이용해서 주행을 해볼 거예요.
우와! 뭐야 이게? 아, 지금 대각선 두 바퀴만.
지금 네, 맞아요. 지금 조수석 앞바퀴랑 운전석 뒷바퀴만 다 있는 상태예요. 기우뚱기우뚱한 거 느껴지시죠? 그 다음은 모래사장 한번 쭉 통과해 볼 건데, 사륜구동이라서 이런 모래에서도 문제없이 쭉쭉쭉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잘 간다.
그 다음은 우리 높은 언덕길 한번 올라가 볼게요. 가다가 정지. 브레이크에서 발 떼도 뒤로 밀리지 않습니다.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탑재되어 있어서 그냥 부드럽게 출발하면 되고, 시야 확보 잘 안 되는 이런 구간에선 전방 카메라 사용해 주시면 위아래 좌우 광각 카메라로 안전하게 시야 확보하면서 주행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오토 홀드 안 해도 그게 잡히는 건가요?
오, 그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이 버튼 눌러주게 되면 브레이크에서 발 떼도 차가 안 떨어져요.
네.
제가 설정해 놓은 속도인 시속 3km 유지하면서 내려갑니다. 이건 Hill Descent Control이라는 기능인데 내리막길 저속 주행 장치입니다.
아, 속도를 조정할 수가 있는 건가요?
오, 조절할 수 있죠. 최저 3km에서 최대 30km까지. 그리고 평지 인식하면 다시 자동으로 꺼지기도 합니다.
어머! 물도 가나요?
네, 이렇게 도강도 할 수 있어요, 이 차는.
대박. 와, 진짜 좋다, 차.
그쵸. 되게 편하고. 이제 A 코스 주행은 여기서 끝났고 이제 B 코스 넘어가서 또 다른 장애물 한번 타볼게요. 주행하시면서 뭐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바로바로 질문해 주시면 제가 좀 답변을 해드릴게요.
선생님, 우리 X6도 이렇게 동일하게
동일하죠.
어,
그냥 바디 형상만 다르고 완전 동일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네.
7은 조금 결이 다르죠.
세븐도 똑같이 주행할 수 있어요, 이렇게.
아,
똑같은데 아, 그게 좀 생긴 게 좀 많이 다르니까.
그죠, 그죠. 차가 좀 많이 크긴 한데 더 길고 이제 높고 더 크긴 한데 저희 오프로드 코스 기준으로는 세븐도 전부 주행이 가능해요.
예. 아.
여기선 먼저 여기 있는 이 바위 장애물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네 바퀴에 지금, 아, 뒷바퀴에 더 들어가고, 아.
네, 실시간으로 계속 계속 변하고 있죠.
와, 근데 서스펜션이 확실히 에어 서스펜션이, 예, 진짜 편하다.
엄청 편하죠. <laughs>
딱딱함이 아예 없다.
이제 높은 언덕길 한번 올라가 볼 건데 여기서는 차량 분판 능력 한번 느껴볼 거예요. 한번 우리 B58 엔진의 힘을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와,
힘이 엄청 좋죠.
와,
<laughs>
내려도 가나요?
어디 밑에요? 여기?
네, 네.
그럼요. 내려가야죠 당연히.
와,
어,
브레이크도 좋아서
와, 이거 대박이다.
어,
밟아줘도 미끄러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이렇게 쭉 감속하실.
와,
이거는 설마.
시소 장애물 BMW의 전후 5대5 무게 배분을 한번 느껴볼 거예요.
BMW의 장점 5대5 무게.
전후 5대5 무게 배분.
그래서 천천히 내려갈 수 있어요. 굉장히 높게.
와, 신기하다.
여기서도 이제 이 구동 배분 한번 보시면 굉장히 이런 미끄러운 구간에서 격하게 몰았을 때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차량 미끄러지지 않게 DSC가 계속 잡아주고 있습니다.
오, 네. 와, 무게 배분 따로 한다, 계속.
구동 배분, 구동 배분.
아, 구동 배분.
네, 되게 좋죠.
네.
후진 구조 장치 사용해 보셨나요?
네.
아, 사용해 보셨어요?
왔던 길 다시 돌아가는 거. 네.
네, 맞아요. 이거
근데 이렇게 험난하게 오면 어떻게 해가죠?
궁금하다.
험난하게 오면 사실 좀 끊길 때가 있긴 해요. 원래 얘가 200m까지 메모리하고 있어야 되는데 바퀴가 계속 슬립이 일어난 상태였으니까.
네.
근데 사실 뭐 이런 상황에서 사용하는 기능은 아니라서.
그죠, 잘 안.
<laughs> 네. 그다음은 터널 장애물 한번 통과해 볼게요. 터널도 이렇게 옆쪽으로 기울어져서 주행이 가능합니다. 얘가 이렇게 옆으로 많이 기울어서 주행할 수 있는 이유가 X5가 무게중심이 되게 낮아요.
와, 차 진짜 좋다. 아,
X5 엔진룸 한번 열어보시면 딱 보이실 거예요.
아, 맞아요.
엔진이 되게 아래 깔려 있습니다.
네, 내려가 있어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주행 안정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애물, 계단 장애물 한번 올라가
저 내려가 있지.
오?
볼게요.
와, 이게 된다고요?
네, 차로 계단 올라가 본 적 다들 없으시죠?
네, 없어.
근데 이 차량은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오, 와.
우와, 우리 완전 누웠다, 지금. 쟤 누웠다, 누웠다.
내려갈 때도 브레이크로 조절만 잘 해주면 전혀 문제 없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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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지금 계단인 거예요?
네,
와.
지금 이 정도야, 이 정도.
이제 한 칸씩 느껴지실 거예요. 엉덩이로
아,
네, 맞아요.
우와.
내려간 거 느껴지시죠?
아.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방금 저 계단도 X6, X7 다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안 되는 차가 에어 서스펜션 없는 차들. 그 차들은 예, 이게 위로 못 올려놓으니까 차고를.
아, 밑으로는 안 되겠네.
그래서 그 차들은 못 올라가요.
아, 다 이겠구나.
예, 밑에가 다예요. 그래서 뭐 X3, X4 이런 차들도 저희 오프로드 코스 주행 가능한데 이렇게 높이 필요한 구간들은 못 가요. 그 차량들은 에어 서스펜션이 안 들어가니까.
이제 전문가시니까 혹시 X5에서 진짜 가장 최고의 장점이 뭐라고 혹시 생각하시는지.
네. X5의 장점?
네, 이거는 진짜 X5가 최고다 내세울 만한.
네. X5의 이제 최고의 장점은 저는 이제 동급 SUV 중에 주행 감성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주행 성능,
네, 주행 성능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X5가 BMW 최초의 SUV 차량인 거 알고 계셨나요?
네네.
이제 이게 사실 예전에 BMW가 랜드로버를 잠깐 인수했을 때 그때 이제 그
맞아요. 그때 맞아요.
그 기술력을 가지고
기술력을 가지고 와서 점점 1세대부터 발전을 시킨 거라서 승용 SUV 라인업을 생각하면 X5가 제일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서 오는 아무래도 그게 좀 있지 않을까.
역사력도.
아.
직렬 6기통이라서 확실히 더 훨씬 조용하고 이제 진동도 없고 회전 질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이제 뭐 이거는 많은 분들한테 어필될 만한 장점은 아닌데 소리가 훨씬 고급스러워요.
네.
배기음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좋습니다.
아. 아, 와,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 혹시 영상 써도 되겠습니까?
<laughs> 네, 그럼요.
소리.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와.
아무도 없다. 차라리 조용한 게 나은 것 같아 지금. 하, 진짜 너무 힘들다. 어디 바닥에 눕고 싶다 진심으로.
아, 또 운전해서 가야 되네.
<laughs> 지금 정원 주임께서는 맛이 갔습니다. M 타고 지금 멀미가 나가지고 숙소로 복귀하고 있습니다. 괜찮으세요?
올라가서 자야 될 것 같아.
안 괜찮으시네요.
정신을 못 찾겠다. 아, 지금 근데 진짜 토할 것 같아.
좀 이따 뵙겠습니다.
토할 것 같아.